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응용교육측정평가연구소 김수진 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산출 프로그램 활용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산출 프로그램 안내, 결과산출 프로그램 활용 방법 안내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산출 프로그램 활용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3월 말 각 시도교육청으로 기준점수와 기준점수가 탑재된 결과산출 프로그램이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 사이트 공지사항에 탑재되었음을 알리는 공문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결과산출 프로그램 용량이 커 공문에 첨부하여 발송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 사이트의 공지사항에서 내려받으시면 됩니다. 결과산출 프로그램은 오프라인으로 진단검사를 시행한 경우 활용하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기초학력 진단검사를 시행한 경우에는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 사이트 내에서 채점 결과가 자동으로 산출됩니다. 검사 시행은 3월 초부터 가능하고 채점 결과도 확인 가능하지만 도달 미도달 여부는 3월 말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표를 담임용, 학생용으로 각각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교사는 결과표를 활용하여 학급 학생들의 전체적인 현황을 파악할 수 있으며 학생의 학습이 필요한 교과 및 내용 영역을 파악하여 학습 지도 계획을 수립하거나 교수 방법을 개선하는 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은 자신의 학습이 필요한 교과 및 내용 영역을 파악하여 보충학습 지도 자료인 늘품이를 통해 맞춤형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때 유의사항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실시 연도에 맞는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배포되는 결과 산출 프로그램은 네트워크 환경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답, 기준점수 등이 업로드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당해 연도 기초학력 진단검사를 시행하신 후 해당 연도에 탑재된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새로 내려받아 활용하셔야 합니다. 둘째, 결과 산출 프로그램에는 저장 기능이 없습니다. 평가 결과 산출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임시자료라는 폴더에 입력 내용과 출력 내용이 저장되지만 그러지 않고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그동안 입력된 데이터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제공해드리는 결과 산출 프로그램 엑셀 양식에 미리 데이터를 입력하고 프로그램에 복사 붙여넣기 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결과 산출 프로그램 엑셀 양식에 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엑셀 양식은 결과 산출 프로그램의 압축을 해제하면 답안 입력 양식 파일이 생성됩니다. 여기에 학생들 답안을 학년, 반, 번호, 이름, 3RS 검사는 영역명, 교과 진단은 교과명, 검사형, 답지 반응 또는 채점 반응 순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입력에 오류가 있다면 결과 산출 후 프로그램 자체의 실행 정보칸에 오류 내용이 표기되고 임시자료 폴더에 입력 오류 엑셀 파일이 생성됩니다. 프로그램 실행 시 나타날 수 있는 주요 오류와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명 오류입니다. 학교명은 반드시 땡땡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끝까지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네모초 또는 네모라고만 입력한 경우 프로그램 오류로 인식됩니다. 두 번째, 시험 연월 오류입니다. 시험 연월은 반드시 제시된 대로 연도, 온점, 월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땡땡년, 땡월, 땡땡땡 슬래시 땡과 같이 입력하면 오류로 인식됩니다. 세 번째, 자료 입력 형식 미선택 시 나타나는 오류입니다. 학생의 자료를 답지 반응으로 할 것인지 채점 반응으로 할 것인지 반드시 선택해야 프로그램이 작동됩니다. 추가로 중학교의 경우 사회역사 교과의 시행 여부 또는 각 학년에서 치른 검사가 무엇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사회검사지를 치르지 않았다면 모두 미시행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네 번째, 학년 오류입니다. 각 프로그램별로 다루는 학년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학교급에 맞는 학년을 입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인데 4, 5, 6학년 숫자가 들어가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 검사형 오류입니다. 각 프로그램에 맞는 검사형을 알맞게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3RS 프로그램에 GH형 또는 초중학교 프로그램에 가나형을 입력하면 오류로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용 3RS는 튼튼 1, 2, 초등학교용 3RS에는 탄탄 1, 2, 쑥쑥 1, 2, 중고등학교 3RS에는 가나, 다라형을 입력해야 합니다. 초등학교 교과 진단은 G형 또는 H형, 고등학교 교과 진단은 가나형을 입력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답란 오류입니다. 정답 입력 방식을 채점 결과로 선택하고 학생들 답안을 0, 1이 아닌 다른 숫자를 입력하거나 빈칸이 있을 경우 오류로 인식하게 됩니다. 채점 결과 데이터를 입력하실 경우 반드시 맞으면 1, 틀리면 0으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 외에 자주 발생하는 오류에 대하여 정리한 것을 공지사항에 함께 탑재하였습니다. 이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구소로 메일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결과 산출 프로그램 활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 산출 프로그램의 종류는 크게 3RS 진단검사용과 교과 진단검사용이 있습니다. 3RS 진단은 초등학교 2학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3RS용 총 4종과 초, 중, 고등학교 교과 진단 총 3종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유사하므로 초등학교 2학년용 3RS와 초등학교용, 중학교용 프로그램을 예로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등학교 2학년 3RS용 결과 산출 프로그램 활용 방법입니다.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 사이트 공지사항에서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내려받습니다. 내려받은 파일의 압축을 해제하고 생성되는 파일 중 셋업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초등학교 2학년 3RS 결과 산출 프로그램 EXE 파일이 설치됩니다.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 산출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프로그램의 우측 상단에 있는 사용자 설명서를 클릭하여 읽고 내용을 숙지하신 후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했을 때 나타나는 입력 엑셀 양식에 학생들의 데이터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데이터 입력 방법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반응 결과로 학생들의 답지 반응, 즉 1, 2, 3, 4, 5 응답한 그대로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채점 결과입니다. 학생의 답안을 선생님께서 직접 채점하시고 맞으면 1, 틀리면 0으로 채점하여 입력하는 것입니다. 3RS 검사에서 단답형 문항은 답지 반응을 선택하더라도 채점 결과를 입력해야 하며 중고등학교 쓰기 영역의 수행형 문항도 각 문항에 채점된 점수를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프로그램의 학생의 답지 반응을 직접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으나 평가 결과 산출이라는 버튼을 누르지 않은 상태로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그동안 입력한 데이터가 모두 사라지게 되므로 반드시 엑셀 파일로 미리 입력하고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학생 데이터가 준비되면 프로그램 왼쪽에 있는 설정 정보 입력창에 학교명과 시행연월, 자료 입력 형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난 후 오른쪽에 있는 엑셀 양식과 동일한 창에 저장해 놓은 학생 데이터를 복사하여 붙여 넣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용 3RS는 읽기 플러스 쓰기와 셈하기 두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읽기 플러스 쓰기 영역을 입력할 때 선생님들께서는 읽기 콤마 쓰기 또는 읽기 쓰기, 읽기 플러스 쓰기 중 하나를 입력하면 해당 영역으로 인식합니다. 위의 모든 작업이 끝났다면 상단의 평가 결과 산출, 학생 결과표, 담임용 결과표를 순서대로 클릭합니다. 작업을 완료하고 프로그램을 닫으면 임시자료 폴더와 출력자료 폴더가 생성됩니다.
임시자료 폴더에는 선생님께서 입력하신 데이터가 들어있는 입력 내용 CSV 파일과 채점 결과가 산출된 데이터가 들어있는 출력 내용 CSV 파일이 생성됩니다. 입력했던 내용이 저장되기 때문에 추후 데이터 수정이 필요할 경우 입력 내용 파일에서 수정해서 프로그램에 복사 붙여넣기 하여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류가 있는 경우 입력 오류 파일이 생성됩니다. 앞에서 설명해드린 오류사항 해결 방법을 참고하셔서 오류사항을 수정한 후 재산출하면 됩니다. 출력 자료 폴더에는 학생용 결과표와 담임용 결과표가 생성됩니다. 담임용 결과표에서 영역별 평균, 표준편차, 도달 인원, 도달 비율, 각 학생의 점수 및 도달 미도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용 결과표에서는 각 영역별 학생의 점수와 기준 점수, 도달 미도달 여부와 하위 내용 영역별 점수, 기준 점수, 도달 미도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문항별 정오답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응시한 각 영역별 도달 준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 진단 결과 산출 프로그램 활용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 사이트 공지사항에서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내려받습니다. 내려받은 파일의 압축을 해제하고 셋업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초중고등학교 결과 산출 프로그램 EXE 파일이 설치됩니다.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 산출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프로그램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사용설명서를 클릭하여 읽고 내용을 숙지한 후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초등학교용과 고등학교용 결과 산출 프로그램에서는 설정 정보 입력 창에 학교명과 시행 연월을 입력하고 자료 입력 형식을 선택합니다. 중학교는 사회 역사 교과의 집중 이수제에 따라 각 학년에서 배우는 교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해당 학교의 학년에 따라 사회, 역사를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설정 정보 입력창에 학교명과 시행 연월을 입력하고 자료 입력 형식과 선택 교과를 선택합니다. 중학교 1학년은 초등학교 6학년 사회교육과정 범위이므로 미시행 또는 사회를, 중학교 2, 3학년은 미시행 또는 사회 1 또는 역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결과 산출 설정 정보 입력창에 선택한 자료 형식에 맞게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위의 모든 작업이 끝났다면 평가 결과 산출, 학생용 결과표, 담임용 결과표를 순서대로 클릭합니다. 작업을 완료하고 프로그램을 닫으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임시자료 폴더와 출력자료 폴더가 생성됩니다. 임시자료 폴더에는 선생님께서 입력하신 데이터가 들어있는 입력 내용 CSV 파일과 채점 결과가 산출된 데이터가 들어있는 출력 내용 CSV 파일이 생성됩니다.
입력했던 내용이 저장되기 때문에 추후 데이터 수정이 필요한 경우 입력 내용 파일에서 수정해서 프로그램에 복사 붙여넣기 하여 활용합니다. 그리고 오류가 있는 경우 입력 오류 파일이 생성되고 출력 자료 폴더에는 학생용 결과표와 담임용 결과표가 생성됩니다. 담임용 결과표에서는 교과별 평균, 표준편차, 도달 인원, 도달 비율, 각 학생의 점수와 교과별 도달 미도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용 결과표에서는 학생의 교과별 점수, 기준 점수, 도달 미도달 여부와 하위 내용 영역별 점수, 기준 점수, 도달 미도달 여부, 문항별 정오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선생님들께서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초등학교 4, 6학년 데이터를 함께 넣어서 결과 산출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데이터 양이 많으면 프로그램이 느려질 수 있으니 학년별로 산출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중학교 1, 3학년 데이터를 함께 넣어서 결과 산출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학생들의 사회 역사 선택 과목을 학년별로 응시한 과목에 맞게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학교에서 다른 프로그램으로 결과 산출을 하는데 꼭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나요? 연구소에서 제공하는 결과 산출 프로그램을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프로그램으로 결과 산출을 완료하셨다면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에 탑재된 기준 점수를 확인하셔서 도달 미도달 여부를 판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매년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되나요? 안 됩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는 응시자의 특징 또는 검사의 특징에 따라 도달 미도달 여부가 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 매년 검사 동등화 또는 기준 설정을 하여 새롭게 기준 점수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당해년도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내려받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것으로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 산출 프로그램 활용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